삼성 라이온즈 팬들에게 날아든 비보가 스포츠계를 뒤흔들고 있다. 지난해 팀의 홈런왕 이성규, 22홈런, 와 주전 내야수 김영웅을 중심으로 50홈런 듀오라는 별칭을 얻으며 KBO 리그를 호령했던 삼성이 이제는 부상이라는 어두운 그림자에 완전히 짓눌리고 있다. 이성규의 개막전 출전 불투명 소식은 단순한 부상 소식을 넘어 삼성의 2025 시즌 전체를 위협하는 악몽의 서막으로 여겨지고 있다. 과연 삼성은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아니면 팬들이 두려워하는 최악의 시즌 붕괴가 현실로 다가오는 것일까? 이성규의 충격적인 이탈, 홈런왕의 비명. 지난 시즌 122경기에 출전하며 타율 0.242, 22홈런, 57타점을 기록한 이성규는 삼성의 외야를 넘어 KBO 리그 전체에서 주목받는 거포로 떠올랐다. 그의 방망이는 단순한 타격이 아니라 삼성 팬들에게 희망의 상징이었다. 그러나 2025년 스프링 캠프가 열린 일본 오키나와에서 들려온 소식은 충격 그 자체였다. 이성규가 왼쪽 옆구리 통증을 호소하며 훈련에서 이탈한 것이다. 처음에는 별일 아닐 것이라는 낙관적인 전망이 나왔지만 통증이 계속되자 삼성 구단은 그의 상태를 심각하게 받아들이기 시작했다. 일본 현지에서 받은 검진 결과 뚜렷한 이상은 발견되지 않았다. 그러나 통증이 사라지지 않자 이성규는 결국 전열에서 제외되었고 오는 3월 22일로 예정된 정규 시즌 개막 엔트리 합류 여부도 불투명해졌다. 이 소식에 팬들은 설마 이성규마저 라는 반응과 함께 충격에 빠졌다. 한 팬은 X에 이성규가 빠지면 삼성 타선은 끝장이다. 대체 무슨 저주에 걸린 거냐? 라는 글을 올리며 분노를 표출했다. 과연 이성규의 부상은 단순한 우연일까? 아니면 삼성에 드리운 부상 악령의 또 다른 희생양일 뿐일까? 부상 악몽의 연속, 삼성, 이미 무너지고 있다. 이성규의 이탈은 삼성의 부상 악몽이 단지 시작에 불과하다는 것을 보여준다. 이번 스프링 캠프는 삼성에게 저주의 캠프로 기억될 가능성이 높아졌다. 팀의 핵심 불펜 투수로 기대를 모았던 김무신, 개명전 김윤수은 오른쪽 팔꿈치 내측 인대 손상으로 이미 전력에서 제외되었다. 외국인 투수 데니 레예스는 오른쪽 발등 미세 피로 골절이라는 예상치 못한 부상으로 쓰러졌고 주전 내야수 김영웅마저 오른쪽 늑골 타박상으로 중도 귀국했다. 김영웅의 경우 50홈런 듀오의 한 축으로 이성규와 함께 팀의 중심을 지탱하던 선수였다. 그의 부상은 삼성 팬들에게 이제 끝이다 라는 절망을 안겼다.
여기에 더해 내야수 양동근은 수비 훈련 중 부상을 입었고 이창용은 연습경기 도중 타구에 얼굴을 맞아 조기 귀국했다. 다행히 두 선수의 상태는 심각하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지만 삼성 팬들은 이미 불안에 떨고 있다. 한 야구 전문가는 삼성이 이렇게 부상으로 줄줄이 무너지는 건 단순한 우연이 아니다. 구단의 훈련 방식이나 관리 체계에 심각한 문제가 있는 게 아니냐며 논란을 제기했다. 이 주장은 곧바로 팬들 사이에서 열띤 논쟁으로 번졌고 일부는 코칭 스태프를 경질해야 한다는 극단적인 의견까지 내놓고 있다. 저주받은 팀 논란, 팬들과 전문가들의 엇갈린 반응. 삼성의 연이은 부상 사태는 단순한 스포츠 뉴스를 넘어 저주받은 팀이라는 음모론까지 낳고 있다. 일부 팬들은 지난해 너무 잘 나갔던 대가로 저주가 내린 것이라며 농담 반 진담 반의 반응을 보이고 있다. 한 X 사용자는 삼성이 이렇게 무너지는 걸 보니 정말 무슨 초자연적인 힘이 작용하는 것 같다. 누가 삼성을 저주했나? 라는 글을 올려 수천 개의 공감을 얻었다. 반면 냉정한 분석을 내놓는 전문가들은 부상은 선수 개개인의 컨디션 관리와 구단의 훈련 시스템 문제일 뿐이라며 초자연적 해석을 일축했다. 그러나 이 논란은 삼성 팬들 사이에서 뜨거운 화제로 떠오르며 구단에 대한 신뢰를 흔들고 있다. 특히 이성규와 김영웅의 동시 이탈은 삼성의 황금기가 끝났다는 비관적인 전망을 불러일으켰다. 한 야구 해설가는 이성규와 김영웅은 단순한 선수가 아니다. 그들은 삼성의 미래였다. 이들이 빠지면 타선은 붕괴하고 팀 전체가 흔들릴 수 있다 고 경고했다. 과연 삼성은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을까? 아니면 팬들이 우려하는 대로 최악의 시즌을 맞이하게 될까? 숨겨진 진실은 무엇인가? 구단의 침묵과 의문. 삼성 구단은 이번 부상 사태에 대해 공식적으로 선수들의 회복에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입장만을 반복하고 있다. 그러나 이성규의 왼쪽 옆구리 통증처럼 초기 검진에서 이상이 발견되지 않았음에도 통증이 지속되는 경우 팬들은 구단이 뭔가를 숨기고 있는 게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하고 있다. 한 익명의 야구 관계자는 이성규의 부상이 단순한 근육통이 아니라 더 심각한 문제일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 구단이 개막전을 앞두고 부정적인 소식을 감추려는 것일 수도 있다 고 폭탄 발언을 던졌다. 이 발언은 곧바로 온라인에서 큰 파장을 일으켰고 일부 팬들은 구단이 진실을 말하지 않으면 보이콧하겠다는 강경한 반응까지 보이고 있다. 과연 삼성 구단은 이성규와 다른 부상 선수들의 상태에 대해 어디까지 밝힐 것인가? 그리고 이 모든 부상 뒤에 숨겨진 진실은 무엇일까? 독자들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귀를 기울일 수밖에 없다.
삼성의 앞날, 희망은 남아있는가? 삼성 라이온즈는 이제 3월 20일 개막전을 앞두고 중대한 기로에 서 있다. 이성규와 김영웅을 잃은 타선, 불펜과 선발진마저 흔들리는 상황에서 과연 삼성이 어떤 대안을 내놓을 수 있을지 주목된다. 구단은 대체 선수들을 활용해 최선을 다하겠다는 입장이지만 팬들은 그 대체 선수가 누구냐며 회의적인 시선을 보내고 있다. 한편 일부 낙관론자들은 삼성은 위기 속에서 더 강해지는 팀이라며 희망을 놓지 않고 있다. 그러나 현실은 냉혹하다. 이성규의 복귀 시점이 불투명하고 김영웅을 비롯한 다른 부상 선수들의 상태도 완전히 회복되지 않은 가운데 삼성의 2025 시즌은 이미 암울한 전망으로 치닫고 있다. 과연 삼성은 이 부상 악령을 떨쳐내고 다시 일어설 수 있을까? 아니면 팬들이 두려워하는 대로 KBO 리그의 몰락한 망조로 전락할 것인가? 이 모든 질문에 대한 답은 이제 곧 드러날 것이다. 삼성 팬이라면 이 충격적인 소식을 놓칠 수 없다.
소중한 시간을 내어 저희 채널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은 저희가 더욱 질 높고 의미 있는 콘텐츠를 계속해서 만들 수 있도록 하는 큰 원동력이 됩니다. 즐겁고 보람찬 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흥미로운 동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좋아요, 공유 및 구독 버튼을 누르는 것을 잊지 마세요. 앞으로의 영상에서 다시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